안녕하세요. 흑을 살리는 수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쉽게 이렇게 일선으로 빠져서 궁도를 넓혀보겠다고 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이쪽으로 끼우게 됩니다. 이때 흑은 단수 쳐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래에서 살 수가 없죠. 왜냐면 두 집 모양이 안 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일단 이 자리는 백이 끼워 이었을 때 흑이 어딘가를 뒀을 때 백이 끼워 있는다면 흑이 절대로 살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쪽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백은 당연히 젖히게 되겠죠? 그렇다면 흑이 여기서 살려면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백이 젖힌 다음에 두 집을 없애면 이건 역시 안 되는 모양이에요. 그러면 흑은 결국엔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조금 효율적으로 지켜야 합니다. 바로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지켰을 때 백은 이쪽을 젖힐 수 있는데 젖힌다면 이쪽을 빠져서 내 집이 확보가 돼 있죠. 반대, 반대로 이쪽을 젖힌다면 여기서 한 집을 내서 여기 한 집, 여기 한 집 해서 총 두 집을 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흑을 살리는 수 알아보았습니다.